반갑습니다. 삼천당제약 가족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 인사드리고요. 현재 시간은 17시 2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삼천당제약이 4%가량 떨어지면서 지금 박스 구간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당연하게 이 박스 구간을 벗어나는 순간 시세에 대해서 상승세가 나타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기다림의 시간이 어느 정도 필요하다라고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 물론 옆 동네, 한마디로 비만치료제의 옆 동네 펩트론이나 아니면 인벤티지랩이나 뭐 다양한 종목들이 올라가는 걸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당연하게 배가 아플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면 삼천당제약은 분명하게 올라갈 종목이니까 펩트론과 마찬가지로 같이 충분하게 나중에 인식이 되기 시작하면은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너무 낙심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저도 주주로서 저도 답답합니다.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저도 답답해요. 올라가야 뭐 신이 나든 안 나든 그렇게 할 텐데 지금 조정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기다림이 어느 정도 필요하다. 기다리는 것도 좀 정도껏 기다렸으면 <laughs> 네, 좋을 것 같지만 뭐 이게 저희 마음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계약들이 손쉽게 그냥 도장만 땅 찍으면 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삼천당제약을 믿고 조금씩은 기다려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당연하게 지금 박스 구간을 그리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13만원 그리고 14만 5천원 이 사이에서 계속해서 왔다 갔다 거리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조정 단계가 끝났고 사실 지금 하락 단계는 우선 일단은 끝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보다는 오히려 상승 추세가 모멘텀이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기다려 볼만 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조금 지치지 않게 최대한 관계자분이랑 연락을 하면서 내용을 전달을 드리고 있는데, 이 내용에 대해서도 제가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우리 지치지 않게 정보들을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정보에 대해서는 당연하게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방이기 때문에 100% 무료로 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 들어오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자, 우선은 어떻게 제 개인 번호 010-7501-4937번으로 3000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링크가 있어요. 링크 영상 하단에 보시게 되면요, 더보기를 먼저 클릭하신 다음에 입장 문자 보내기, 입장 보내기, 인증 보내기 눌러주셔서 입장이 3000이라고 보내주시고요. 정보방 입장요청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조인 채널 누르시면은 입장 요청이 완료가 된다. 인증을 해주셔야만 제가 승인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정보들을 가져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우선 다시 돌아와서 삼천당제약에 대해서 어떠한 소식이 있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악재도 사실상 없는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뭘 기다려야 돼? 지금 당장 빠르게 나올 수 있는 거는 두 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두 가지. 우선은 에스패스의 IRB 승인이 제일 빠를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아일리아 시밀러에 대해서 국내 품목허가 승인이 남아있다. 이 두 가지가 제일 빠르게 나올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만 기다리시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IRB에 대해서 뭐 보안 서류나 보안 요청, 추가적인 서류 이런 부분이 없었기 때문에 저는 이미 한 2, 3개월 정도의 시간적인 부분이 지났기 때문에 승인을 받고 FDA로 접수를 하기 위해서 서류 준비를 하고 있을 것이다라는 추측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접수가 되게 되면은 당연하게 뉴스로 얘기를 해준다라고 했으니까 이 뉴스를 우리가 기다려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뉴스가 나오고 나서 일상에 돌입을 하게 되면은 당연하게 지금까지 텀싯을 맺었던 미국이나 아니면은 일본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일상이 끝나면은 2천억에 대해서 본계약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미국과 일본에 대해서 본계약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고요. 더군다나 이 에스패스를 활용해서 항암제나 뭐 다양한 플랫폼들에 대해서 주사제를 알약으로 바꾸는 플랫폼을 도전을 하고자 하는 게 이 삼천당 제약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높이 사는 부분이다라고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어서 에스패스를 우리가 기다려 봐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아일리아 시밀러 승인은 작년 11월 30일 날 접수가 시작이 돼서 대략적으로 이제 좀 있으면 한 달, 1년이 다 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빠르게 나와주지 않을까라는 것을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 있어서 우리 주주분들은 이 소식 들리기만 한다라고 가정을 해보면은 당연하게도 우리가 뭘 생각할 수 있어? 이제 미국 계약까지도 우리가 빠르게 나올 수 있겠다. 왜? 얼마 전에 리제네론의 피소 사실이 전해졌죠. 피소 사실 전해졌고 문제가 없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을 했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미국 계약도 빨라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감안을 해보게 될 경우에는 그래도 아일리아 시밀러 그리고 에스패스에 대해서 굉장히 좀 상승할 만한 재료가 맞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실 삼천당제약이 뭐 지금 IR대로 진행을 했을 때 다 밀려가고 있어요. 사실상 이 아일리아시밀러도 2분기에 나온다라고 얘기를 했다가 아직까지 4분기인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안 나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에스패스도 마찬가지로 상반기에 나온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임상에 대한 부분이 상반기에 나온다라고 했었는데 이 부분까지도 나오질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조금은 밀리고 있지만 다시금 이러한 내용들로 인해서 공시나 뉴스로 우리에게 신뢰성이 생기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삼천당제약은 포텐이 너무나도 터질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이러한 내용들 조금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삼천당제약은 25만원까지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 있겠는데 사실 에스패스를 제외하고 지금 아일리아 시밀러를 제외하더라도 28년도에 이 영업이익이 4천억으로 지금 집계가 되고 있어요. IR 자료를 보시게 되면 여기에 멀티플을 10만 주더라도요. 얼마? 4조에 대한 평가를 받게 되는데 지금 시가총액은 얼마? 3.2조 원이다. 그러면 저평가가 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가 대비해서 20%는 올라가줘야 정상적인 범위 내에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만약에 여기서 플러스 미국 계약이 나온다. 그러면 2천억이 추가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은 6천억에 대한 multiple 10을 곱해가게 되면 시가총액이 최소 못해도 6조는 되어야 된다. 이 부분은 4천억이라는 이 레퍼런스는요, 지금까지 나온 계약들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는 거지 앞으로 나올 것에 대해서 하나도 포함이 되지 않은 숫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지금 저평가되고 있는 이 가격대에서 겁먹으면 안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여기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느냐, 기다림 뿐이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저는 이것을 조금 해결을 해드리고자 뭐하고 있어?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매집주까지도 안내를 드리고 있죠. 여기에는 삼천당제약도 저도 가지고 있어요. 보신 것처럼 3월 13일부터 추적을 해서 지금까지도 가지고 있는 삼천당제약인데 보시는 것처럼 매도 사인까지도 전부 다 안내 드릴 예정이니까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종목이 이제 간혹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저도 마이너스로 보지만 이렇게 크게 크게 수익 나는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이런 종목들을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또 단타도 진행을 하고 있죠. 보시는 것처럼 642% 매일 한 종목씩 시초가 단타 매매를 드리고요. 이 단타 매매도 3%에서 5% 정도의 수익률을 보고 진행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면 됩니다. 심심하지 않게 어쨌든 우리가 수익을 보면 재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이렇게 시초가 종목 받아가시고 매집주 종목까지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고, 그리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대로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링크가 두 개가 나와요. 첫 번째 링크로는 3000이라고 보내주시고 정보방 입장 요청 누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게끔 링크 걸어놨으니까 입장 요청을 해주셔라. 제가 인증하신 분들께 한해서만 승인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